주님의 방문은 가속 카메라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속 단속이 오십 킬로미터인데 그 이상을 달리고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율례를 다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가속 카메라가 나타나서 오십 킬로미터로 낮추고 가는 것이 주님의 방문입니다. 저는 이 카메라를 계명으로 비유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속 카메라를 맞춰서 속도를 조절하듯이 우리가 죄 속에서 살아가더라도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 나의 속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가속 구간 단속이라는 카메라 시스템이 또 따로 생겼습니다. 저는 주님의 다스림을 이 구간 단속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알고 있는 가속 단속은 카메라가 있는 구역, 그 특정 구역에서만 속도를 지키면 된다면, 구간 단속은 특정 속도를 평균적으로 넘어가게 되면 가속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지정 속도를 유지하면서 달리게 됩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구간의 카메라는 단 두 대뿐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와 마지막에만 있습니다. 처음에 작용한 주님의 다스림은 계속 이어지고 우리가 육체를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다가갈 때 혹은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꾸준히 다스림을 받는 시간이 이 구간 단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꾸준히 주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면, 주님의 다스림을 받은 것은 주님께서 더 이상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잘 알기 위해서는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밧세바를 범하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을 받을 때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교제를 충만하게 누렸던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떠나시면 어떻게 되는지 사울을 통해서 뼈저리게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함께 있던 성령님을 거두어 가지 말라라고 다윗은 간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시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떠나지 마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례를 지켜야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지켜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떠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주-, 우리가 주님을 만나 뵈는 그날까지 주님의 내버려 두심이, 주의 성령이 떠나가심이 있는 것들이 아니라 주님의 샤파트, 다스림이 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구간 단속에서 규정 속도를 지켜나가는 것처럼 우리 삶의 성령의 구간 규정 속도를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